또 하나 이제 소스 코드 개선을 좀 하는 거예요. 네. 여태까지 제가 이런 걸 만들었었어요. 요런 거. 여기 보시면은 요런 게 이제 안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런 게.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받을 수가 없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요 add do add API article 요거는 생각을 해보시면은 우리가 스프링에서 데이터를 던져줘요. 예를 들어서 삭제 같은 경우도 뭐다? 네가 삭제한 게 몇 번이다 이런 식으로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do add도요. 이번에 이 결과를 통해서 생성된 뭐 게시물 번호가 몇 번이다 이렇게 이거를 얻어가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 이런 식으로 또 클래스를 만들면 돼요. 근데 고작 아이디 하나 얻자고 클래스를 얻어가는 게 너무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할 거예요. Map으로 할 겁니다. Map string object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면 대체 뭐가 좋아지냐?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디테일 들어가서 삭제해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Map은 map인데 string object 이런 게 됐죠. 자, 그리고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지금 result data를 안 쓰고 있는데 result data에서 우리가 이런 걸 쓸 수 있는 거예요. result data의 body에다가 get id를 통해서, 잠깐만, 이게 int로 나올라나? 네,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여기서는 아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Delete id, deleted 삭제된 id 해놓고, 자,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나 안 되나? 아, add 요것도 바꿔야죠. 요것도 map에 string에 object다. 그 다음에 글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어떻게 할까요? 아, 요건 일단 패스하고, 삭제될 때 삭제된 그 게시물 번호가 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요거 누르고서 삭제되면은 오류 발생. 네, 이 11번 삭제됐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되는 이유는 아마도 그런 거예요. 삭제했을 때 deleted id였죠. 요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걸 해야 되나 봐요. 요걸로 해야 되나 봐요. 얘는 string화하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그래도 안 되네? 다시 해볼게요. Logcat 열고, 아, 더블로 들어가는구나. 더블로. 얘가 더블로 나오네요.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 Double int로 하는 게 안 되나? 어? 이게 막혔네? code.ohmg가 안 되네? 왜 안 되지?
고급 눌러서
어?
고급 누르시면.
SSL이 막혔나 여기? 되잖아요. 더블. 아, 더블은 안 되네? 더블 요건 안 되네? 몰랐네. 역시 요걸로 해보는 게 최고예요.
그러면 아이고, 복사해서 검색해 보시면, 아니, 왜 이게 나와? 엄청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이게. Double to int. Double형을 int로 바꾸려면 이렇게 해라. <laughs> 빡세네요, 여러분. 이럴 때는 이런 거 쓰시면 돼요. Util에다가 넣어놓고 get as int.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요 안에 있는 거를 난 어떻게든 int로 바뀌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util 클래스가 없죠? Util 클래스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get as int도 만들어야겠죠. Public static int get object arg return 0 쓰시고, 그 다음에 util에서 아마 얘가 이상한 거 불러왔을 거예요. 요 지우고 됐어요. 됐다. 자, 이제 요 녀석이 여기 arg가 만약에 arg가 instance of double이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죠. 뭐 얘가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Arg를 그래서 return하고 없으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arg가 integer다. 그러면은 그대로 뭐 하면 돼요? 그냥 그대로 두면 되고, 물론 이걸 해야겠지만, 그 다음에 이게 long이다. 그럼 뭐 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이걸 해야겠죠. 다시 실행. 뭐야? 삭제. 됐다. 10번 글이 삭제됐습니다. 됐죠? 자, 이제 추가할 때 이제 그게 나오게 해볼게요. 2번, 그러니까 단순히 지금 글이 생성되었습니다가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14번 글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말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쵸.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body를 통해서 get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 뭐 때문에 지금 하는지 아시죠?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요청 하나 할 때마다 원래 클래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뭐 다 만들긴 좀 그렇잖아요. 고작 숫자 하나 만들려고 이제 클래스를 만드는 귀찮으면은 그냥 여기다가 id 쓰시면 돼요. 대신에 그거를 여러분이 int 형태로 얻으려면은 util에서 get as int, 그러면은 get as int가 요 데이터가 long형이건 double형이건 어떤 형이건 상관없이 알아서 정수형으로 바꿔서 우리한테 준다는 거. 자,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거를 번 1번 글이 생성되었습니다. 해볼게요. 추가하면은 15번 글이 생성되었습니다. 됐죠? 자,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Return 타입이 명시되지 않은 요청들에 대해서 map 형식으로 명시.